실제로 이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치열이 더 틀어지기도 하고 변화가 생기는지.
어쨌든 사람의 얼굴에서 얼굴의 형태도 사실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하거든요. 예, 그러면서 치열의 위치도 조금씩 조금씩 변하게 되는데, 그런 의미에서 제일 흔하게 일어날 수 있는 변화는 아랫니, 앞니가 조금 더 삐뚤삐뚤한 점이 심해지는 거죠. 사람이 나이를 이렇게 들게 되면 점점 씹는 관계가 깊어집니다. 이게 골격적인 변화도 일어나고요. 실제로도 마모도 일어나기 때문에, 그러니까 고경이라고 그러죠. 이 안면 고경이 좀 줄어드는 게 일반적인 현상입니다. 그렇게 안면 고경이 짧아지면 윗니가 아랫니를 덮는 양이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가 일어납니다. 윗니가 바깥으로 뻗쳐서 벌어지든지 아니면 아랫니가 안쪽으로 쓰러져서 점점 삐뚤삐뚤해지든지, 그게 이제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래 앞니가 조금씩 조금씩 삐뚤어지는 걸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.